This is my first time in Korea.
베르투스 코리아가 공식 런칭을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이썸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 진행된 프랑스 niche 향수 베르투스 eau de parfum private party 후기 공유하려 합니다. 추천 향수 리뷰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듯 합니다. 처음 한국에 오신 창업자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ollection is Chaos. I feel more confident. Privacy. That's why our fragrances are all very long lasting and very high quality. I think uh, Sole Patchouli, because there is green everywhere, so patchouli is also green fragrance. Like I think uh, our Royal Oriss fragrance would suit her. Uh, elegant perfume.
추천한 향수 카오스와 서울의 이미지와 잘 매치되는 Sole Patchouli, 또한 헤이썸머에게 추천해주신 Royal Orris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는 바닷물과 이끼향이 조화로운 fresh한 향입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earthy한 느낌의 시원한 허브가인 patchouli가 부각되며 fresh한 듯 묵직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니샨의 하지밭에서 느껴졌던 fresh한 듯 lemony한 느낌도 미세하게 느껴지며 우아한 느낌입니다. 베르투스 창업자 같은 세련되고 럭셔리한 이미지를 추구하시는 남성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Sole Patchouli는 patchouli와 civet의 animalic한 향이 조화로운 시원한 woody향입니다. 향의 잔향으로 갈수록 orris note가 부각되며 powdery한 듯 oily한 느낌이 매우 unique합니다. 베르투스 창업자가 서울의 느낌과 매우 닮았다고 추천한 만큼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입니다. 이십 대 이상 공용 사계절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Royal Oriss는 powdery한 듯 미끌거리는 느낌의 바이올렛 향이 톤 높고 unique한 새콤한 머스크 향입니다. 향의 핵심 노트인 benzoin은 따뜻하며 powdery한 듯 바닐라 뉘앙스의 노트입니다. 전반적으로 달콤한 듯 적당히 톤 높은 달콤한 powdery한 향이 화장품 향 같지 않고 unique하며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한여름 폭염 빼고 무난하며 이십 대 이상 전 연령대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좋은 편입니다. 향수는 단순히 감각적인 경험을 넘어 감정과 기억을 자극하는 예술작품이어야 한다 라는 베르투스의 철학에 걸맞은 행사였으며 가을겨울 추천하고픈 벵갈 향수 리뷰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벵갈은 leathery한 woody향이 묵직한 듯 달콤한 바닐라로 느껴지는 unique한 향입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animalic한 듯 leathery한 woody향이 patchouli의 earthy함과 조화로워 답답하지 않고 달콤합니다. 전반적으로 달콤한 woody한 바닐라 향이 남녀 공용 무방하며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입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